얇고 가볍게 표현되면서 안 바른 듯 하지만 나의 단점은 확실하게 가려주는 저의 애정템 쿠션 팩트입니다.
오.
오오오오, 이건가 본데.
어때요?
일단 전 디자인이 너무 예쁘네요.
되게 고급스럽다.
시크한 블랙에 골드. 와, 이거 너무 조합이 좋은데요?
진짜 고급스럽고 멋스러워요. 이 케이스를 만져보니까 일반적으로 알던 쿠션 팩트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
케이스가 많이 고급스럽죠?
네.
어머, 저 지금 발라봤는데 되게 가벼워요. 그러니까 원래 쿠션은 좀 무겁잖아요. 근데 이 21호는 향도 좀 달콤하고 끝향기도 나는 것 같아요.
음.
좋다.
플로럴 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향도 좋지만 밀착력도 굉장히 좋거든요.
진짜.
네, 계속.
아, 그렇.